사랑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앞선 말씀 가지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야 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든 우리는 늘 말씀 가까이에 있어야 합니다. 말씀 가까이에 있기 위해서 온유하고 겸손하게 늘 목회자들과 가까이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 목회자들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순종하심으로 가나안을 천국으로 만들어 가시는 복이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이어지죠. 그때에 여호수아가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말했다. 그때는 언제죠? 하나님께서 요단 서편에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안식을 주신 때, 도피성 제도가 다 마련되고 레위인의 성읍 제도가 다 완성된 때에, 그때 이제 세 지파를 불러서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행정적 처리를 합니다. 왜 이 세 지파를 불렀을까요? 이 세 지파는 광야에서 나오면서 요단 동편에 이미 자기의 목초지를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요단 서편으로 건너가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모세가 책망하고 그들을 요단 서편까지 전쟁에 참여하게 했습니다. 이제 전쟁이 다 마쳤기 때문에 그들의 집으로 돌려보내는 일이 남은 겁니다. 그 경과를 말씀을 통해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저 목축할 만한 장소라는 게 요단 동편 바산 지역을 말합니다. 저곳에 세 지파가 정착하기 원했거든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그 세 지파는 인구도 많았고 가축도 많았어요. 그러니 굳이 요단 서편까지 갈 거 없고 동편에 목축할 만한 장소 주십시오 라고 요구를 한 거예요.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여기까지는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함께 출애굽을 했고 함께 광야를 건넜어요. 그런데 내게 땅이 주어졌기 때문에 이미 내게는 지켜야 할 목초지도 있고 가족들도 있으니까 나는 요단강을 건너서 서편으로 가지 않게 하십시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일견 합리적으로 보여요. 그러나 합리적이긴 한데 소명이 빠졌잖아요. 왜 그들이 출애굽해야 했는지, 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야 했는지 소명이 설명되질 않아요. 이 말만 보면 그들은 목초지를 얻기 위해 출애굽했나 봐요. 그래서 문제예요. 교회 안에서 내 뜻에 모든 걸 맞추려고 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얼마든 내 뜻이 합리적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꼭 질문하셔야 돼요. 합리적인 내 말 안에 소명이 담겨 있는가? 소명 없는 내 기준은 야망일 수 있습니다. 아집일 수 있어요. 그래서 늘 내 말을, 내 생각을 확인해야 돼요. 10월 2일에 우리 교회를 섬길 많은 중직자들을 세웁니다. 중직자들이 가져야 할 최고의 기준은 소명이 있는가? 합리적인가가 아니에요. 자기 기준 정확한가? 열심히 있는가? 아니에요. 정말 그의 소명을 소중히 여기는가? 그러면 묻겠습니다. 우리 일산교회의 소명은 무엇입니까? 참 이런 질문 어려워요. 그죠? 가르쳐 줬어야 알지. 담임 목사가 가르쳐 드렸어야 알지. 우리 일산교회의 소명은 주님 오시는 날까지 사랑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원수까지라도 사랑하라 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소명은 사랑이에요. 내 기준이 아무리 합리적이어도, 내가 아무리 논리적이어도 사랑이 빠진 말은, 사랑을 목적으로 하는 행위가 아닌 것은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에 우린 중직자 선거를 통해 열심히 사랑하는 사람들, 원수까지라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직분자로 세워야만 하죠. 근데 이들에게서는 그 사랑이 빠졌던 거예요. 이들의 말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아브라함과 함께 했던 롯이 아브라함과 헤어질 때 했던 말입니다. 내가 가만히 보니까 물이 풍성합니다. 농사 짓기 좋고 가축 기르기 좋습니다. 내가 여기 있겠습니다. 롯에게 소명은 없었어요.
이 세 지파들에게도 소명은 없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심각하게 책망했습니다. 근데 이들이 그래도 예쁜 건 그 책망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켰다는 거예요. 어떻게 돌이켰는지 한번 확인하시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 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동편에 여전히 원주민들이 우리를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견고한 성읍을 지어놓고 우리 가족들 안전하게 살게 만들어 놓고 우리가 다 건너가겠습니다. 싸우러 가겠습니다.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우리가 우리의 형제들과 함께 싸움에 있어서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맨 앞에 가장 위험한 부대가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맨 먼저 들어가서 맨 나중에 first in, last out, 이게 그리스도인의 기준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걸 내가 시행하겠습니다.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내 땅도 아닌데 적어도 7년, 길면 16년 그 엄청난 기간을 가족과 떨어져 있으면서 전쟁했으면 이쪽에도 기업 주십시오 말할 수 있겠지만은 이미 주신 게 있으니 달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아주 기특하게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면 요단 서편, 요단 동편 이 12지파가 가나안에 들어가야 하는 소명은 무엇입니까? 왜 그들이 가서 끊임없이 전쟁을 해야만 합니까? 그 소명도 민수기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확인하시죠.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이게 소명이에요. 여호와께서 원수를, 여호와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 더러운 문화가 지배하고 있는, 자신을 위해 아들까지도 불태워 죽이고 남자와 남자가, 여자와 여자가 성관계를 하는 이 옳지 못하는 문화가 있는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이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야 할 소명입니다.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너희가 이 요단강을 건너서 형제들을 돕지 아니하면, 너희 목초지만 지키고 있으면, 네 열정 가지고만 살면, 네 기준대로만 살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난 내 목초지 있어요. 내 땅 지키기도 바빠요. 만일 우리 가정이 그 함정에 빠지면, 우리 교회가 그 함정에 빠져서 이웃의 가난한 교회들, 또 선교단체가 하는 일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외면을 자꾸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끝까지 추적하셔서 우리의 죄를 다 드러내시겠대요. 전 이게 너무 두려워요. 제가 종종 저를 위한 기도의 제목을 드리잖아요. 지금 권위를 가지고 이 강단에서 설교할 때는 저의 죄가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담임 목사의 권위가 크니까요. 그러나 제가 이 사역을 마무리하는 날에도 그럴까요? 끝까지 날 추적하셔서 저의 죄를 다 드러내버리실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담임 목사가 되게 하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끝이 아름다운 담임 목사가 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직분을 받으셨는데 또 아직 이제 앞으로 직분을 받으실 텐데 끝이 아름다운 직분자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그 세 지파에게 우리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설명했고, 이들이 요단강 건너서 형제들과 함께 끝까지 싸웠고, 마지막 레위인의 성읍이 다 정착될 때까지 그들은 그 땅에 머물러 있었어요. 끝까지 있었어요. 그들이 말한 대로 했어요. 그러자 이제 여호수아가 정리하기 위해 부른 겁니다. 그리고 불러서 하는 말이 모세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지키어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 형제들과 함께했다. 알아주는 거예요. 어떻게 했다고요? 그 명령을 지키어 순종했다. 우리가 요단강 건너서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지 않는다면 건너지 않고 해야 하는 일은 뭘까요? 그건 율법에 순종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 율법을 아는 분들은 참 많이 계세요. 십계명을 줄줄이 다 외워요. 그러나 십계명 다 지키고 계십니까? 이건 전혀 다른 질문이에요. 똑똑한데, 지혜는 있는데, 말은 많이 하는데 정말 그 율법을, 그 정신을 하나님만 사랑하고 형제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율법의 정신을 다 순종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언제까지 하래요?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선봉장으로 들어와서 끝까지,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이것이 우리 사랑의 밀도예요. 사랑의 밀도. 사랑한다고 말은 얼마든 할 수 있어요. 직분 받아가지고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얼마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최소 7년, 길게 16년, 가운데 잡아서 대충 10년, 10년을 가족을 떠나서 형제들을 위해 맨 앞에 선봉장으로 서서 목숨 걸고 전쟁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참 많이 말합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건 매우 쉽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사랑한다고 말하는 그 대상이 내 눈에 보이질 않아요. 형제들의 눈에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사람을 사랑한다고 말하니까 어떻게 사랑하고 있는지 드러나지 않잖아요. 그러니 심판받을 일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참 쉽게 하나님 사랑합니다, 교회 사랑합니다 말해요. 근데 진짜 어려운 사랑이 뭔지 아세요? 형제를 사랑하는 겁니다. 왜요? 그 형제는 눈에 보이거든요. 내 눈에도 보이고 다른 사람들 눈에도 보여요. 내 눈에 보이는 그 대상을 자칫 잘못하면 사랑하지 않는 것이 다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형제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형제의 필요를 위해서 그 자리에 함께 있어주는 그 사랑의 밀도를 우리가 증명해야만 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이 잘한 일에 대해서 모세와 내가 명령한 것뿐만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한 그 책임을 지키도다. 모세와 여호수아가 명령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그 책임까지 다 지켰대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책임이란 뭘까요? 첫째, 하나님의 원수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라. 둘째, 형제와 함께 싸워라. 너의 땅은 이미 확정됐지만 강을 건너서 형제와 함께 싸워라. 이 두 책임을 끝까지 지키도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러셨죠.
제가 너무 연약한데도 저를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의 의로운 나라를 살아가기에는 제 의지가 연약해요. 제 모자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죄인 됐어요. 심지어 원수가 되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우리가 원수되고 연약하고 죄인 되었을 바로 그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죠. 이제 우리도 확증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어떻게 확증할까요? 사랑한다고 말할까요? 헌금 많이 할까요? 공예배 안 빠지고 다 나올까요? 언제 봐도 저 사람은 늘 교회에 있어. 그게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확증하는 방법은 형제들의 싸움터에 내가 끝까지 같이 있어주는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려 하는데 참 하나님이시지만은 동시에 참 사람이셨기 때문에 십자가 지시기가 너무 어려우셨어요. 그래서 마지막 날 밤에 겟세마네로 올라가셨죠. 정말 힘든 잔이니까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십시오. 도저히 못 사랑하겠는 거예요. 이 윤상덕이 구원하기가 너무 어렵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잔을 옮겨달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부탁을 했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안 된대요. 책임을 다하래요. 예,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면 이미 직분받은 우리들, 그리고 10월 2일에 새롭게 직분 받으시게 되시는 모든 직분자들은 형제에 대한 뜨거운 사랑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날이 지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옆에 강도가 말합니다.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도 십자가에서 내려오고 우리도 구원해봐라.
끝까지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버티고 내려오지 않으셨어요. 죽기까지 책임을 다하셨어요. 우리는 우리의 형제들에게 죽기까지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까? 어쩌면 마음에 안 들잖아요. 다 같이 출애굽해서 다 같이 요단강 건너야 되는데 자기들 살겠다고 이미 요단 동편에 땅 다 받은 그 사람 내가 왜 사랑해야 돼? 반대로 내 땅 다 있는데 내가 왜 내 새끼들 다 놓고 요단강 건너가서 죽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왜 전쟁터 나가야 돼? 끝까지 가는 겁니다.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내 생각에 합리적이든 합리적이지 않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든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든 형제에 대해 끝까지 책임지는 것이 우리가 가나안에 들어온 이유입니다. 너희가 이렇게까지 가나안 생활을 잘해줘서 고맙다. 이제 너희는 너희 소유지로 돌아가라. 요단강 건너서 이제 너희 가족들에게로 돌아가라. 너희 장막으로 가라. 명령을 하는데 그냥 돌려보내지 않아요. 거기에 한 가지 조건을 붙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길로 행하며 그의 도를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라. 요단 서편에 있든지 요단 동편에 있든지 우리가 늘 신경을 써야 될 건 내가 지금 하나님과 가까운가? 내가 지금 하나님과 친근한가? 교회는 부지런히 다니는데 진짜 하나님 음성 듣고 있는가? 예수님도 힘드셔서 겟세마네에 올라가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었는데 내가 뭐라고 겟세마네에도 올라가지 않은 채로 교회 일한다고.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확인도 하지 않고 이게 옳은 겁니다. 이게 맞는 겁니다. 십계명 모르는 사람이 교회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고요. 십계명을 줄줄이 외는 사람들이 교회를 힘들게 해요. 교회 처음 나온 사람들이 교회 힘들게 하는 게 아니고 자기 기준이 서 있는 사람들, 그러나 겟세마네에서 자신을 꺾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를 힘들게 해요. 그래서 요단 동편에든 요단 서편에서든 우리는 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길을 걷고 그의 도를 행하며 그에게 친근히 행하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말을 더 붙여요. 너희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다만 그만 섬겨라.
With all your heart and with all your soul. 내 영과 내 심장을 다 들여서 오직 그만 섬겨라. 어떻게 지난 한 주 동안 내 영혼을 다 바쳐서 하나님 말씀을 받으려고 애쓰셨습니까? 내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쓰셨습니까? 교회는 부지런히 올 수 있어요. 공적 예배 다 참여할 수 있어요. 내 심장, 내 영혼 다 주님 앞에 드렸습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통과돼야 돼요. 그래야 우린 가나안에 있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요. 이거 안 하고는 내가 원하는 내 땅 만드는 거예요. 사회에도 내 땅 하나 두고 교회에도 내 땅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하나님께 내 전심을 다 드려 그 말씀을 받고 기도함으로 내 영혼을 꺾어버리고 1, 2년 쉬워요. 그러나 10년, 20년 형제가 돌아가라 할 때까지 그 형제와 함께 싸울 준비를 하셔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 일산교회 소명이에요. 2018년 4월 15일을 저는 잊을 수 없습니다. 그날은 제가 일산교회 담임 목사로 처음 부임해서 첫 설교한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날 저는 담임 목사로서 한 가지 꿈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저의 꿈은 선교사 몇 명 파송하고 몇 명 되는 교회 만드는 거 아닙니다. 앞으로도 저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건 저의 꿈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이기에 내가 선교사 몇 명을 파송하겠다 말하며 내가 무엇이기에 몇 명 성도를 만들겠다 말할 수 있어요? 그건 오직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하실 일이에요. 저의 꿈이 뭐라고 말했는지 기억나세요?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7층까지 우리 교회 모든 층의 모든 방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 말씀을 받고 너무 기뻐서 웃는 사람들의 소리, 그 말씀을 받고 너무 슬퍼서 눈물 흘리는 사람들의 우는 소리가 가득한 교회.
그 교회 만드는 게 저의 꿈입니다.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가나안에 있는 동안 해야 할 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길로만 걷고 헛된 길로 가고 싶은 일이 많지만은 책임을 다 안 하고 피하고 싶을 때가 많지만은 끝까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겟세마네로 오르는 그 일인 줄 믿습니다. 이제 돌아가는 사람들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아요. 여호수아가 그들을 축복하고 한 가지의 말을 덧붙입니다. 너희는 너희 원수들에게서 빼앗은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다 가지고 가라. 강 건너가서 너의 가족들, 너의 형제들과 다 나눠라. 그들은 이미 땅에 있어요. 가축도 있고 목초지도 다 있어요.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니에요. 재물 좀 가져가, 이런 정도로 기록된 게 아니에요. 뭐라 했다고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도, 금도, 쇠도, 구리도 심히 많은 의복 다 가지고 가라. 진짜 아름다운 교회는 수고한 사람들의 수고를 잘 알아주는 겁니다. 아니, 요단 동편 지파들 좋은 목초지 그것도 먼저 가져갔잖아요. 왜 줘야 돼요? 말하지 않아요. 우리가 바라볼 건 그가 이미 얼마를 가지고 있는가가 아니라 그가 지난 10여 년의 세월 동안 우리를 위해 얼마나 헌신했는지를 살피고 그걸 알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문제투성이었던 고린도 교회, 그 고린도 교회 문제들을 다 치유할 방법을 설명하고 마지막 장에서 마지막 명령을 합니다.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교회를 위해 헌신했던 사람들을 알아주라. 진짜 온유한 교회, 정말 주님의 손에 붙잡힌 그 교회는 말 많은 교회 아니에요.
모임 숫자 많은 교회 아니에요. 헌금 액수 많이 나오는 교회 아니에요. 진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유한 교회는 형제들을 알아주고 축복해주고 주되 후히 줄 줄 아는 그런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아집에 빠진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너 이미 받은 거 있잖아. 우리가 받기 전부터 너희 먼저 나서서 받겠다며. 이렇게 말하거나 그만 주세요. 그만 줘. 사람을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만드는 교회 아닙니다. 우리 일산교회가 주님 오시는 날까지 가장 아름다운 교회의 이름을 얻으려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확증하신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형제를 후히 섬김으로 확증합니다. 그래서 정말 온유한 교회는 사랑받은 대로 사랑합니다. 섬김받은 대로 섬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를 내어주시는 사랑을 받았지요? 죄인과 원수된 사람들을 위해 아들의 피까지 내어주시는 섬김을 받았지요? 이제 우리도 나와 생각이 같든 다르든, 내가 볼 때 충분하든 모자라든 뜨겁게 후히 알아주고 사랑해주고 섬겨주는 교회 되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단 서편 형제는 동편 형제를 책임져주고 요단 동편의 형제들은 서편의 형제들을 책임져 줍니다. 하나님은 이 죄인을 위해 아들을 죽이시기까지 책임져 주셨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책임을 다해 주셨어요. 이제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책임이 무엇인지 날마다 말씀 받고 그 도를 걷는, 그 길을 걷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